안녕하세요, DEEP MAKAI의 김승희입니다.
네, 에이오엠 이현주 관장입니다.
안녕하십니까, 손진수입니다.
자, 또 이제 리뷰를 또 빨리 했어야 되는데 조금 늦었습니다. 볼카노프스키 대 로페즈 어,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경기 결과를 저와 그 서진수, 어, 서진수 또 관장님께서 파이브 라운지 서진수 관장님께서 또 맞추셨고, 저희 또 공약도 있었잖아요.
네. 네, 맞습니다.
또 삼 개월 청구역 에이오엠 삼 개월 무료 체험 당첨자도 나왔죠.
네, 그렇습니다.
어, 또 이제 또 어, 연락도 되시면 또 가서 열심히 하셔서 ufc 진출까지 제가 응원하도록, 응원하도록 하겠습니다.
예, 연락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자, 리뷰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떻게 보셨습니까?
뭐 약간 이제 저는 또 공약을 또 그렇게 걸었으니까 약간 볼카가 한 대 걸리겠거니 하고,
음,
기대감을 갖고.
예, 기대감을 안고 한 대 걸리긴 했었잖아요.
<laughs> 아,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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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걸려 한 딱 한 대 걸렸지.
예,
맞아.
어.
엉덩방아 한번 쪘었어요.
어.
그, 그 약간 아쉬운 마음으로 그냥 봤습니다. 예.
간만에 시합 풀로 다 보셨겠네요, 그냥.
<laughs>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이십오 분.
원래는 끝나고 하이라이트로 보는데 처음으로 생방을 봤어.
<laughs>
아니 근데 저희 그 경기 저희 경기 끝나고 카톡방에서 그 경기 중에 볼카 기집애처럼 싸-
<laughs> 아니,
볼카 기집애처럼 싸운다고 막 비난을 비난을 막
아니 그 우리끼리
원색적인 비난을.
어.
우리끼리 한 얘기는 우리끼리 덮자고.
<laughs> 어.
그거를 또 이 새끼는 캡처를 해가지고 내가 올려 올리라고 허락도 안 했는데 지 맘대로 올리더라고.
아.
그래서 어, 태그까지 해서.
태그까지 해가지고. <laughs>
그래서 아, 이미 뭐 이렇게 되고 뭐 그냥 그냥 태, 나도 그냥 태그했는데 어 새끼 이거 씨.
아, 이미 끝났어. 이미. 어. 어. 아. 그러니까 이제 내가 내 결과가 틀렸다라는 거에 대한 그런 분노였겠죠?
아, 아니 뭐 그런 것도 있지만 아, 좀 뭐 좀, 좀 그러지 않았습니까?
약간. 어. 볼까? 어.
요번에 약간 오, 이십오 분 동안 이 볼카 스스로는 얼마나 쫄렸겠어요.
아. 음.
혹시나 또 케이오 당할까봐.
아. 음.
예.
그치. 그거는 팩트지.
예, 예, 뭐 그랬다. 예.
그럼. 그러니까 어쩔 수 없죠. 볼카가 이제 잘하는 거 해야 이기는 이기니까.
예. 그렇죠, 그렇죠.
이거 뭐 그런 느낌이잖아요. 이정현 대 고동혁 느낌. 어? 이정현이 이기고 있는데 뭐하러 들어가서 맞짱을 떠.
아, 또 그렇게 얘기하면 제가 할 말이 없죠. <laughs>
<laughs> 갑자기 잡혀서 백, 백 잡혀서 갑자기 초크 걸리고 그러면 어떡해.
뭐, 아, 근데 딱 그런 거긴 해요. 그러니까 어찌 보면 제가 정현이한테 지랄했던 것처럼, 예, 저는 이제 그런 걸 그냥 잘하고 못하고가 아니라 개인적으로 그런 걸 싫어해요.
어. 어. 아, 개인적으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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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수라면 이제.
아.
근데 뭐 어쨌든 뭐 ufc 챔피언전인데 제가 뭐 이렇게 이래라 저래라 할 건 아니니까.
음. 아.
예.
손진 선수는 어떻게 보였습니까?
저는 일단 일 라운드에는 매우 충격이었죠. 일 라운드에 와, 충격이었어요.
아, 압도적이었지.
예, 그러니까 아, 저는 그러니까 물론 기술적으로는 그때 말씀드렸던 것처럼 물론 볼카노프스키가 굉장히 잘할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그 정도로 잘할 줄 몰랐다.
음.
근데 어찌됐든 굉장히 저는 사실은 뭐 영상 여태까지 저 자주 저희 짜, 자주 찍었지만 볼카노프스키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그래서 너무 와, 솔직히 저는 감동이 있었죠. 와, 이거 진짜 어디 가서 이제 나 나이 먹었다고 이제 사실 오늘도 그 생각했거든요.
음.
아, 그만해야 되나?
아, 어.
근데 볼카 생각하면 더 이상 이제 그런 말로 깝치면 안 되겠다.
그럼 볼카가 몇 살이 더 많어?
어. 팔십팔 년생이니까.
그래, 몇 살이 더 많은 거야. 아직 충분하지.
그런데 또 아, 아이러니 했던 건 물론 로페즈가 잘한 것도 있겠지만 옛날에 contender들이랑 할 때처럼 확실하게 뭔가 안정적인 느낌이 좀 떨어진 것 같긴 해요. 그러니까 옛날에는 그러니까 토프리아 이전, 마카체프 이전에는 뭔가 싸움을 할 때 안정감이 느껴졌거든요.
음.
시합을 하는 동안. 그러니까 쫄림이 크게 없었다 그래야 되나? 볼카노프스키의 운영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저는 옛날이랑 현재랑 그렇게 달라졌다고 생각을 안 하는데 스타일이. 근데 이게 뭔가 뭐, 뭐, 로페즈가 빠른 것 같지는 않은데 어찌됐든 아, 불안감이 뭔가 생겼다.
아.
불안감이 확실히 생겼다. 그래서 뭔가 다음 턴에 시합을 하는 선수들, contender들 입장에서 뭔가 공략할 부분이 더 생긴 게 아닌가라는 생각도 들긴 하더라고요.
근데 이게 저는 좀 이제 생각하는 게 볼카가 요번 그 안정감이라는 거 그게 좀 사라졌다고 말씀을 하셨지만 그게 저는 로페즈였기 때문에 가능한 그 불안감을 조성하는 것 자체가 로페즈가 아니었으면 못했을 것 같아요.
그럴 수도 있어요. 네. 그럴 수도 있습니다.
왜냐면 몇 대를 맞았어 유효타를 백삼십, 백, 아, 백오십 대인가 몇 대 맞았어.
예. 얼굴에 얼굴에 백오십 대 맞았다는 거 아니에요?
음,
그리고 맞고 갔어야 될 주먹들도 있었어. 그 초 일 라운드에 맞았던 레프트였나?
맞아. 레프트 후
어, 레프트 훅. 그것도 맞았으면 원래 다른 애였으면 그냥 구르기 와가지고 그냥 넘어져서 그냥 pounding 맞고 끝났어야 돼 원래는.
떨어져야 되는데.
맞아.
그러니까 개여서 다 이 개여서 가능했다라고 저는 생각을 하기 때문에 딱 뭔가 이 육안으로 봤을 때 우리가 눈바디라고 하잖아요. 딱 눈으로 대충 딱 스피드 같은 것도 보이잖아. 이거 딱 이, 이거 있잖아요. 이거 뭐라고 해야 돼?
스카우터요?
어, 스카우터 있잖아. 이 딱 격투기 많이 보는 사람들은 스카우터 있거든. 어, 느려졌나? 뭔가 좀 이제 노쇠했나? 이러기에는 살짝 티가 안 나 아직.
아, 그래요?
아직 느려진 티가 안 나는 것 같아 나는.
어.
저는 아직 체력도 쌩쌩하고 스피드가 느려진 것 같지도 않거든요. 그냥 로페즈가 말도 안 될 정도로 터프하고 맷집이 너무 세고 주먹도 너무 세가지고 또 볼카의 또 심리가 이 연패 두 번 케이오 당하고 나서의 시합이었기 때문에 그것들을 저희가 또 알고 있고 볼카노프스키도 어느 정도 의식을 했기 때문에 불안불안한 이런 불안감이 좀 조성이 된 것 같고 요번에 이겼으니까 다음 시합부터는 또 극강의 볼카의 느낌을 보여줄 수 있을 것 같은데.
아, 저는 그 말씀하신 것처럼 이게 빠르기 신체 능력적인 부분은 어 괜찮은 것 같아요. 저도 노쇠화는 뭐 모르고 그런 건 잘 못 느끼겠지만, 그러니까 본인 턱에 대한 불안감 때문에 특히 이 라운드에 떨어지고 나는 한번 떨어지잖아 막판에 삼 라운드부터 그러니까 강한 주먹을 잘 못 내는 게 보여요.
음. 그치 그치 그치. 어.
그러니까 강한 주먹을 못 내.
어.
그러니까 잽 같은 거는 물론 강하게 들어가긴 하는데 이 불꽃이 튀길 때 결국에는 뭔가 도망을 위한 그 넥스트 스텝을 위한 주먹인 게 보여요.
그 싸움을 하는 거에서.
음. 음.
그래가지고 이제 상대방한테 데미지를 실켰다기보다 내가 생존을 위한 움직임이 좀 더 많아진 느낌? 그러니까 예전에는 진짜 뒤져라 팼는 느낌이었는데 그게 아닌 느낌이 이 라운드 후부터 확실히 그게 보이더라고요.
그치, 약간 어.
그러다 보니까 불안감이 생기는?
그게 예, 볼카노프스키 그 인터뷰, 경기 후 인터뷰를 봤는데 자기가 일 라운드를 하고 나서 어 내가 이 pounding까지 딱 치고 나서 딱 끝나고 나서 어 내가 케이오로 뭐 이기겠다라는 느낌이 났대.
아, 그래요? 네. 네. 이겼다?
근데 이제 이 라운드에 그 한 방을 맞고 나서
오.
음.
이걸 바꿨대요.
오.
운영을 해서 이기자로 바꿨대.
야, 대단하다.
어, 거기에서 이제 바꾼 거야. 그래서 짤짤이를 한 거야.
아, 예.
원래는 이길, 완전 원래는 피니시 시킬 생각을 했었던 거지. 처음에 초반에는 일 라운드 해보고 이 라운드 때 위기를 한번 맞고 경기 운영을 한번 싹 바꿨다고 하더라고, 전략 자체를.
음, 예. 예.
그 경기 후 인터뷰에서.
대단하다.
그래가지고 그런 좀 도망다니는 그런, 어, 느낌이, 어, 좀 났었던 것 같으니까 이해 좀 부탁드릴게요.
아니 뭐 저는 이제
<laughs>
너무 그 원색적인 비난하지 마시고 지지배다 막 이런 거.
이게 그 아, 예, 예. 그러니까 테, 테, 테크닉적인 거는 뭐 훌륭하다고 보고요.
어. 어.
그냥 이제 제 취향은 아니다.
아, 자, 아, 취향은 아니다.
예, 예, 예.
아유, 또 우리도 팬이니까, 격투기 팬이니까 또 시청자니까.
네, 네. 그러니까 이게 그렇잖아요.
아.
그 불안함.
음.
그 불안함은 우리가 보아도 불안하잖아요.
아, 그럼요, 그럼요.
그거 실제로 한 볼카는 개불안했을
예. 어우,
그렇지.
거야.
맞아요.
그거를 이십오 분 동안 했잖아요.
야, 진짜. 와, 개쫄리지.
그러니까 나는 그, 그거를 당연히 그거를 이십오 분 동안 끌고 가서 판정승을 한 볼카도 대단하지만 그럴 바엔 싸우겠다 이거지.
음.
나는 그냥 나였다면.
아, 그럴 바에, 아, 쫄리면서 싸울 바에, 아.
아, 아, 그쵸, 그쵸. 아, 그러니까 나는 오히려 맞짱을 까고 이제 왜, 그러니까 그 요번에 왜 그런 상황이 나왔었냐면 로페즈한테 태클이나 붙었을 때에 안 됐잖아요.
음.
음.
너무 쉽게 막혔다고 하는 느낌이 좀 들었잖아요.
일 라운드 이후부터는 사실 한 번도 못 넘겼으니까.
근데 어, 근데 뭐, 어, 옛날에 사실 뭐 조금 더 찐득하게 하던 태클 뭐 그랬고 takedown해서 괴롭히다가 그러면은 상대가 태클을 부담스러워하고 그러면 그때부터 거리 조절 맞, 맞다 갔다 붙을 때 붙고 지가 떨어지, 떨어지면서 되게 편한 인앤아웃을 했었는데 요번에는 뭔가 이, 이 쫄리는 그 더러운 기분으로 이십오 분 동안 싸웠다.
근데 그것도 생각을 해봐야 돼. 그 볼카의 레슬링이 좋다라는 라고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는 이유가 그 전에 상대들을 보면은 사실 잘 넘어지는 애들이거든요.
아, 마카체프도 넘겼어요?
아니 그 아니 마카체프는 어쩌다가 이제 그냥 이제 어쩌다가 그냥 넘어가는 거고 어쩌다가 넘어가는 느낌이야.
<laughs> 아니, 마카체프가 어쩌다가 넘어가다녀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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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카체프는 그냥 어쩌다가 넘어간 느낌이야.
네.
내가 볼 때 어쩌다가 오 막 당황해가지고 막 넘어간 느낌이지. 막 맞고 하니까 당황하다가 넘어진 느낌이고 실제로 막 케이지에서 딱 붙어가지고 막 레슬링하고 뭐하고 완벽하게 넘긴 애들이 뭐 야이르, 뭐 오르테가.
아, 맥스 할로웨이. 아, 맥스 할로웨이.
그래, 야이르 오르테가 할로웨이 또 있잖아요.
맥스 할로웨이.
그러다 보니까 상, 상대적으로 로페즈보다 딱 이 몸땡이가 딱 봐도 어 로페즈보다 몸땡이가 약하잖아.
약하다고? 아. 어, 할로웨이는 근데 takedown 잘 안 당하는데?
딱 봐도. 아, 몸땡이가 약해.
<laughs> 형, 저스틴 게이치도 두드려 팼는데 할로웨이가.
로페즈보다 약해. 누가? 아, 그건 타격으로 두들겨 잡은 거고, 이 takedown 방어만 보면은 로페즈가 존나 셉니다. 그래서 볼카의 레슬링이 뭐 이렇게 약해졌다 라고 보기도 좀 힘들어.
아, 맞아요. 그렇게 생각해요.
어.
이게 로페즈가 계속 압박을 하니까 이게 빠지다가 태클을 하면 조금 더 태클이 약해지잖아요.
음.
맞아요.
그쵸, 그쵸, 그쵸.
어, 그런 부분에서 이 로페즈의 기세에 약간 이제 볼카의 태클이 조금 뭐 이렇게 흐지부지 됐었다.
보이고.
음.
그런 영향도 조금 있는 것 같아요.
아니 근데 케이지에서도 좀 튕기, 튕겨, 튕겨 나가더라고, 볼카가.
음, 음, 음.
케이지에서도.
로페즈가 좀 힘도 세, 세, 보, 세 보이긴 하더라고.
아, 힘이 센가 봐. 힘이 존나 센가 봐.
약간 말, 말상이잖아. 머리도 말머리 했고 이번에.
어.
말, 어.
케이지에서 싸잡아도 튕겨버리더만 바로.
그러게, 맞아.
볼카가 최근에 싸운 선수들 중에서 가장 터프하고 가장, 가장 기세가 넘치고 그래가지고 조금 고전을 했던 것 뿐이다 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앞으로도 극강의 볼카가 계속 이 나올 것 같은데 이제 토프리아가 없기 때문에.
음. 아마
근데 또 이제 기대해볼 만한 파이터들이 또 있죠. 최근에 뭐 재앙실바라던가 저희가 아까 얘기했었던 어, 야, 재앙실바가 좀 대항마가 될 수도 있지 않을까.
와, 진짜 잘하더라.
상성이 좀 안 좋은 것 같아요. 확실히 키도 작고 폭발력도 있고.
맞지? 어.
저는 약간 볼카가 그런 느낌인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이제 아데산야의 뒤를 걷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을 했던 사람들이 이번에도 되게 많았어요.
아, 어.
시티 킥복싱이 이제 저물고 있다.
아,
이게 사실은 mma 판에 있는 체육관들도 전 세계적으로만 이제 이 흐름이 있거든요. 인기가 인기랑 있고.
그럼 예, 옛날에 뭐 에이케이에이 한참 잘 나갈 때 있었고 다 이게 다 한 번씩 있잖아.
예.
한 번씩 올라갈 때가 있잖아.
맞아요. 예. 맞아요. 근데 이제 시티 킥복싱 이제 슬슬 사실 저물고 있긴 한데, 어 근데 어찌됐든 다음 경기는 모브사르와의 경기가 원래는 맞다고 하니까.
음.
근데 또 막 야이르 얘기도 나오고 있, 있고,
야이르 졌는데 또 싸워요?
야이르가 뭐 요번에 헌터 캠벨한테 약속을 받았다고 하더라고요. 인터뷰, 경기 끝나고 인터뷰에서 헌터 캠벨이 요번에 너 이기면은 뭐 이렇게 뭐 타이틀 샷을 주겠다라고 약속을 했다고 경기 후 인터뷰에서 얘기를 했거든요.
그래요. 아, 진짜로?
어, 그래서 지금 볼카노프스키도 그 얘기를 이제 다 알고 있으니까, 모브사르 얘기 나오는 것도 알고 있고 야이르 얘기 나오는 것도 알고 있으니까 나는 그냥 유에프씨에서 싸우라고 하는 사람이랑 싸우겠다라고까지 얘기를 또 했습니다.
음, 너무 재미없다 인터뷰까지.
누구랑 해도 저는 무조건 볼카가 이긴다고, 예, 보고 있고 하기 때문에 그래서 계속 생각나는 게 이제 재앙실바.
저도 봐요. 음.
아, 재앙실바가 이제 볼카노프스키랑 싸우면 존나 재밌을 것 같다.
재앙실바는 재앙실바가 이길 것 같은데.
저는 뭐
만약에 둘이 한번 하면 이거 또 해.
아, 아, 한 일 년 걸릴 것 같긴 한데,
아, 그런가?
한 일 년은 걸리지.
에, 에, 왜냐면 두
아, 그렇겠구나.
그럼 그럼.
경기는 더 해야 되니까. 모브사르가 저는 볼카노프스키한테 질 것 같은데, 모브사르가 재앙실바 이길 것 같고 재앙실바가 볼카노프스키 이길 것 같아.
이길 것 같아요? 어. 아,
이렇게 될 것 같긴 해요, 저는.
음.
그치.
네.
어.
이 감, 이게 이렇게 삼각, 삼각구도가 나, 나올 수 있지 않을까? 그리고 거기서 갑자기 라이트에 있던 토프리아 뭐 누구한테 깨져가지고 내려오면 더 재밌을 것 같고.
그래, 이게 상성이라는 게 있다니까. 상성이라는 게 누가 누구보다 세다고 해서 또 누굴 이기는 것도 아니고 다 싸워봐야 아는 거야.
맞아요. 맞아요. 그 레벨은 더 상성이 더 많이 탈 수도 있으니까 실력들이 워낙 다 출중하니까.
그럼. 음, 아, 아무튼 또 이제 저희 페더급 볼카노프스키 선수가 또 챔피언을 재탈환했고, 앞으로 페더급이 뭐 재앙실바 선수도 있고 해서 조금 더 이제 재밌어질 것 같고, 저희는 계속 경기 잡힐 때마다 프리뷰도 하고 리뷰도 하고 하면서 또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경기는 여기까지만 할까요?
네.
오늘 어, 리뷰 시청해주셔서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다음번에 더 좋은 컨텐츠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